자, 지난 시간에 했던 거 내가 다시 한번 말하지만 지금 그 내가 그래도 무슨 정신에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그 뭐지, 이 부분 설명 진짜 잘했더라. 알겠지? 그래서 꼭 기억해라, 알겠지? 그래서 세 벡터가 세 점이 한 직선에 있다는 말은 수학상 입장에서 보면 세 점은 뭐야? 기울기가 같다는 거고, 맞지? 근데 기하 입장에서는 뭐야? 벡터 에이비랑 벡터 비씨가 뭐한다? 평행한다. 어, 평행한다는 말은 한 벡터는 다른 벡터의 뭐야? 영이 아닌 실수배다. 맞지? 그래서 이걸 싹 정리하면 요렇게 요러 이거 두 개 합이 뭐가 된다? 일이 된다. 맞지? 그래서 그냥 바로 공식으로 본다면 요렇게도 바로 많이 적는다고 했다. 알겠니? 꼭 좀 기억하시고. 음. 자, 뭐 중간중간에는 갔을 것 같고요. 그래서 지난 시간에 요거 요거 설명할 때 요거 설명할 때 그냥 선생님이 지- 나는 사실 이런 문제 풀면 고민하기 싫어서 무조건 시점 뭐로 잡는다? 여기 잡아갖고 여기에서 이 벡터하고 이 벡터를 어떻게든 찾아서 두 벡터만 찾으면 돼, 알겠지? 왜냐면 평면이니까 평행하지 않는 두 벡터만 잘 찾으면, 잘도 아니야, 아무 때나 찾으면, 아무 때나 찾으면 되는데, 그러니까 얘도 평행하지 않는 두 벡터 이거잖아, 맞지? 그래서 요걸 찾으면 요걸 찾 요걸 알기 때문에 이거 구할 수 있는데 이거 가지고 이거 찾기가 굉장히 뭐야? 좀 힘들었다 이거, 맞지? 그래가지고 우리는 그냥 뭐야? 요걸 뭐야? 뭐 x 벡터, 얘를 뭐야? y 벡터 이렇게 한 다음에 a 벡터하고 b 벡터를 어 엑스와이로 먼저 표현을 한번 해봤고, 맞지? 그러면 오에이 벡터는 뭐야? 마이너스 y 벡터에 x 벡터 하면 되지. 이렇게 가면 오에이 벡터잖아, 맞지? 오비 벡터는 마이너스 y에 마이너스 x 벡터 이렇게 가면 되죠. 맞지? 그럼 먼저 우리가 원하는 이 벡터 같은 경우는 이 벡터 같은 경우는 뭐야? 먼저 이, 이쪽 벡터로 몇 번 가고 세 번 마이너스 역 벡터 두 번 가고, 맞지? 맞지? 그 다음에 여기서 뭐야? 이쪽으로 몇 번? 한 번 간 다음에 다시 또 이쪽으로 한 번 더 가면 되네, 맞지? 아니면 이렇게 세 번 간 다음에 이렇게 한 번 가면 돼. 맞지? 오케이? 나는 이게 편해, 솔직히. 알겠니? 근데 이런 문제는 또 어떻게 풀 수 있어? 그냥 요거 두 개 합친 벡터가 뭐니까?
이게 A 플러스 B 벡터잖아. 맞지? 그럼 이게 A 플러스 B 벡터라면 요게 A 벡터잖아. 맞잖아. 그러면 이게 A 플러스 B 벡터라면 요 길이의 절반이 이 길이가 될 거니까 맞지? 맞지? 그럼 얘는 이분의 일의 A 플러스 B 벡터가 될 거니까 맞지? 맞지? 그럼 요거 두 개 더하면 이분의 삼 에이 벡터 더하기 이분의 삼 비 벡터에서 A 벡터니까 맞지? 이분의 오 에이 벡터 더하기 이분의 삼 비 벡터가 되잖아. 맞니? 알겠니? 그래서 이렇게 바로 가는 것도 괜찮아. 근데 한번 생각을 해보자. 그 다인이가 기하를 선택한다 해서 기하 안 했으면 좋겠는데. 일단은, 일단은, 일단은 그거는 우리 불행은 나중에 생각합시다. 알겠죠? 오케이. 어차피 중간고사 끝나고 일이니까 맞지? 오케이. 어. 하여튼 어 갑자기 멘붕 오네요. 자, 하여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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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다이렉트로 가면 제일 좋은 거 맞아. 알겠지? 근데 딱 봐도 말했지만 저렇게 다이렉트로 가는 거는 뭐야? 좀 생각을 좀 해야 돼. 어렵다고. 알겠니? 다인아, 농담 아니야. 네가 생각한 게 기하 선택 잘한 것 같아. 미적분 굳이 할 필요 없으면 편한 게 기하인데 뭐. 꼭 가야 되는 게 미적분이고. 알겠지? 그냥 중앙대가 미울 뿐이야. 미적분 필수하지. <laughs> 미적분 필수 아니면 뭐.
아, 중앙대는 최저 없어요.
아, 최저도 없나?
네, 아, 면접만 보면 돼요.
아, 알겠. 최저 없어도 십일월까지 수업한다. 더 이상, 더 이상 없어. 이탈. 고삼 힘드네. 자, 갑시다. 그래서 요거 요렇게 가고 요렇게 다이렉트로 가는 게 되게 좋다고 알겠니? 근데 요게 요거보다 아까 사실은 우리가 처음 보는 게 어려워서 그렇지 요 벡터 X 벡터, 요 벡터 Y 벡터를 한 다음에 그냥 연립방정식 풀듯이 연산하듯이 푸는 게 훨씬 편하다고. 왜냐면 그러면 얘는 Y 벡터 몇 배, 두 번의 X 벡터 한, 한 번이다 이런 식으로 갈 수 있으니까. 알겠니? 그래서 이제 이게 굉장히 어려운 거죠. 우리는 여기서 에이씨 벡터가 있고 비디 벡터가 있는데 쌤 어떻게 하라 했어요? 이쪽으로 가는 거 그냥 작은 걸 보면 뭐야? X 벡터 맞지? 이쪽으로 가는 요 작은 한 칸은 뭐야? Y 벡터 이런다면서 표현 다 해라 했잖아. 맞니? 오케이? 자, 여기까지 하고 마치합시다. 또 질문.
백이 번이요.
어?
백이 번이요.
백이 번.
백이 번요? 백이 번 물리 강사 아이가? 백이 번. 아, 미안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걔 잘 가르치나?
잘 가르치는 것 같던데요.
맞나? 물리를 아무도 선택 안 하구나.
잠깐 그, 네, 잠깐 그 보기는 봤었는데, 이 학년 때.
네.
봤, 봤는데 나도 한번 봤거든. 나도 한번 봤는데 잘 가르치대. 그다음 솔직한 말로 또 잘생겼대. 생긴 게 아닌가?
잘 모르겠네요.
넌.
아이가. 자, 백이 번?
네.
와, 진짜 백이 번. 아, 앞으로 이제 계속 걔 생각날 것 같아. 백이 번, 백이 번. 아. 음. 그러니까 여기는 두 배 돼 있고 여기는 한 배 돼 있잖아. 느낌 오지 않냐? 두 배 된 거를 같이 묶고 한 배 된 거를 같이 묶으면 되겠지. 맞지? 그럼 두 배 된 거 뭐야? 비디 벡터. 한 배 된 거 뭐야? 씨비 벡터. 맞지? 무빈아, 이게 무슨 뜻이야? 비디 벡터의 두, 아니지, 아니, 에이디지. 아, 아니지, 디에이지. 디에이지. 근데 왜 이래 저거? 맞지? 그 다음에 무빈아, 이게 무슨 뜻이야? 아, 진짜 돌았다 진짜. 아, 돌았다 무빈아 진짜. 진짜 아니다. 뭐 진짜 심하다 니 진짜. 니 진짜 박근혜다 박근혜 이거. 혜지야, 이게 무슨 뜻이야? 진짜 모르면 안 된다 혜지야. 어? 와!
그 실수된 것 같아가지고.
그러니까 무슨 뜻이야?
한, 한 점 위에 있다.
아, 이상한 말 하고 있다. 아, 진짜. 아, 여학생이라서 진짜 평행하다.
어.
그렇지, 평행하다는 거죠. 디에이 벡터랑 씨비 벡터가 평행하다. 이게 바로 떠야지, 바로 떠야죠. 진짜 평행하잖아요 지금. 맞잖아요. 이게 바로 떠야죠 이게. 그러니까 얘가 이제 무슨 사각형이라는 거야? 평행사변형이라는 거 알려준 거죠, 그죠? 맞잖아요. 평행한, 아니, 아니, 아니요. 사다리꼴이라는 거죠. 알려준 거죠. 얘는 사다리꼴이라고 안 적혀져 있었잖아요, 원래. 그래서 사다리꼴이라고 알려준 거죠. 사다리꼴. 그러면 이제 또 이거의 비율이 몇 대 몇이에요? 이게 일 대 뭐야? 이라는 거 아이가? 맞잖아. 그럼 이게 두 개가 평행하니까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 또 몇 대 몇이야? 일 대 이 아이가. 맞잖아. 맞지? 끝났네. K 뭐야?
음, 마이너스 이.
그렇죠. 마이너스 이죠. 플러스 이라면 왜 되죠? 왜, 왜, 왜? 왜?
아니에요.
왜? 혹시 들켰나? 혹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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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관심법으로 내 마음 읽었나? 나는 마이너스 이라 생각했다가 그 읽었, 플러스 이라 생각했다가 읽었나?
아니요.
큰일 나죠? 이거 마이너스입니다. 이 플러스 이라면 였대요. 길이가 일 대 이니까. 근데 벡터 방 아까 면제 아까 아까 실수한 거 면제. 뭐 그 정도? 이거 마이너스 이 하는데 뭐 벡터 다 하는 거지 뭐. 방향이 반대니까 맞죠? 그러니까 두 배는 맞는데 마이너스 두 배가 돼야 되겠죠, 맞죠? 와, 나 플러스 이. 어, 진짜 틀리지 마. 나 플러스 이라고 말할 줄 알았다. 와, 효수야, 네가 조금만 더, 더 늦게 말했으면 내가 오답 하나 웃겼다. 아, 너네 웃은 것도 그것 때문에 웃은 거 맞지? 쌤이 플러스 이라고 생각했다는 게 막 들켰지?
아, 따, 다른 거 같아요.
뭐 때문에 웃었는데? 뭐 때, 아, 뭐 때문에 웃었는데? 나 이해가 안 가는데.
저는 그 반응 때문에 처음에 딱 아, 어, 어.
아, 아, 얘가 마이너스 이라 하는 순간, 아, 네가 마이너스 이라고 하는 순간 내가 내 순간 십 초, 오 초 동안 내 머릿속에 기억이 뭐냐면 저게 돌았나 있다.
네.
어! <laughs> 처음에 마이너스 이라 하는 순간 내가 속으로 저게 언제 부호도 못 읽나 이렇게 딱, 어, 내가 실수했네. 아, 딱 들켰나 그거. 처음에 니욕했다. 평, 속으로 평행도 못, 모르고 이것도 모르고 이제 오! 자, 그래서 마이너스입니다. 또
백삼 번.
백삼 번. 자, 직사각형이에요. 직사각형.
너무 웃기다.
뭐가 그래 웃겨요? 뭐가 그래 웃겨요? 자, 참 별게 웃기다. 자, 엄청 중요한 건데 얘는 시점이 전부 다 뭐예요? P죠. 그럼 얘도 시점을 다 P로 바꾸세요.
음.
그럼 얘는 피에이 벡터는 요거 엄청 중요해요. 엄청 어렵고요. 사실은 엄청 어려워요, 이 문제. 그러니까 처음 보는 애들이 요 문제를 되게 어려워해요. 근데 이제 요 문제가 이해가 되면 벡터가 이제 자기 게 된 거예요. 어. 자, 피에이 벡터 더하기 피비 벡터 더하기 피씨 벡터 더하기 피디 벡터는 피에이 벡터 빼기 피씨 벡터가 되지. 맞지? 그럼 피에이하고 피비가 없어지잖아.
맞지? 맞니? 그럼 먼저 피씨가 넘어가자. 넘어가면 피비 벡터 더하기 뭐야? 피디 벡터는 마이너스 이의 피씨 벡터가 되지. 맞지? 아, 그럼 이게 무슨 뜻일까? 이게 무슨 뜻일까? 이걸 해석해야 된다. 이걸 해석. 이걸 해석해야 돼. 이걸 해석. 알겠니? 그래서 이거 문제가 좀 잘못됐, 그, 잘못됐어. 뭐가 잘못됐냐면 벌써부터 이거 질문하면 좀 너무 어려워, 사실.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가 지금 이 단원 배우고 나서 보면 더 쉬워. 이 단원 배우고 나서 보면 더 쉬운데 우리가 아직 그 단원을 안 배우고 이걸 하니까 조금 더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다고 생각하거든. 안 배운 거 맞네. 그래서 지금 만약에 설명이 만약에 백 퍼센트 이해되면 제일 좋고, 근데 조금 아, 알긴 알겠는데 좀 어렵다 생각하면 나중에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거 꼭 배우니까 지금 너무 겁먹지는 마. 알겠지? 지금 너무 겁먹. 일단 그림으로 한번 볼게요. 그림으로 보면 직사각형이라는 게 있다. 직사각형 에이비씨디가 이렇게 있다 치자. 아, 오늘 내가 아 그래서 피곤하네. 내가 오늘 다섯 시 반에 일어났거든. 그냥 눈이 떠지더라고. 그래갖고 그때부터 그냥 명절이 다가와서 좀 마음이 뒤숭숭해서 청소를 했어요. 온 집안 청소를. 와, 여섯 시간 동안 했다.
네. <laughs> 청소네요.
아, 그러니까 쌤이 학원은 솔직히 깨끗하게 해야 되는데 쌤이 맘먹고 청소하면 진짜 깨끗이 하거든. 그런, 그런 거 있잖아. 모든 물건에 반짝반짝거리게 하거든.
음.
그래갖고 전부 다 다 매직 스펀지로 전부 다 닦아 그냥. 와, 그래서 피곤하구나. 왜 피곤하지? 예. 첫 수업인데 왜 피곤하지? 이 생각하고 있을 거야 지금. 아까 그거는 뭐 약간 보충 수업이었으니까. 아, 오늘 마지막 수업이 였댔겠네. 그럼 먼저 P라는 것을 찾으라는데, P라는 것은 결국 내부에 점 P가 있다 했잖아. 요 내부에. 내부에 점 P가 있다고 이렇게 이해했잖아. 맞지? 맞지? 그럼 피비 더하기 P, 피디 요거지, 맞지? 맞지? 그럼 우리가 시점이 똑같으면 얘들아, 이렇게 시점이 여기가 A가 있고 여기가 B로 가는 벡터고 여기가 C로 가는 벡터야. 알겠지? 그럼 벡터의 합의, 합의 법칙하면 저 세 개를 있는 뭐야? 평행사변형을 만들어서 제사 꼭지점으로 간다는 거 알겠나?
맞니? 그 말은 우리가 좀 해석을 좀 한번 해보자. 해석을 좀 해보면 P가 어디 있는지는 모르겠어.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이렇게 연결했을 때 여기서 평행사변형을 연결했을 때 여기에 제사 꼭지점이 생길까요? 맞지? 그럼 피비 더하기 피디 벡터는 이 벡터라는 거 알겠나? 무슨 말인지 알겠나? 이해되겠니? 근데 그게 결국 그게 피씨 벡터, 그러니까 피씨 벡터, 피씨 벡터잖아, 맞지? 맞지? 맞지?
음.
그럼 피씨 벡터에 잠시만, 피씨 벡터, 피씨 벡터 피디, 피디 더하기 그럼 얘가 피씨 벡터의 두 배랑 같다 이 말인 건데, 맞지? 근데 피씨 벡터의 마이너스 두 배니까 그러면 우리가 만약에 요 벡터라면 요게 피씨 벡터 이래야 되잖아, 맞지? 맞지? 그럼 기본적으로 P는 어디 있어야 되냐면 요 점이 어딘지 모르겠으니까 요 점을 E라고 하자, 알겠지? 요 점을 그냥 E라고 그냥 가정을 해버리자, 알겠지? 그럼 E라고 가정해버리면 얘는 피이 벡터가 마이너스 두 배의 피씨 벡터라는 거 알겠니? 무슨 말이냐면 에이비 벡터 더하기 에이씨 벡터는 요 두 개를 있는 평행사변형을 만들었을 때 제사 꼭지점으로 간다 이가. 그럼 얘를 D라고 놓으면 우리가 에이비 벡터 더하기 뭐야? 에이씨 벡터는 에이디 벡터가 되는 거 아이가? 이해되겠니? 그럼 봐봐, P는 내부에 있다고 했거든? 알겠니? P는 내부에 있다 하니까 내부에 여기 점이 있으면 피비하고 피디 벡터를 했으면 요 내부에서 평행사변형이 만들어져서 여기에 뭐 피큐라는 점이 있, 있다고 치자, 알겠지? 그럼 얘는 피큐 벡터가 되는 거 아니냐고.
음.
이 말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 말은 얘는 피큐 벡터가 피큐 벡터가 마이너스 두 배의 피씨 벡터라는 거 이해되겠니? 이 진짜 이해되겠어? 그 말은 얘는 무슨 말이지? 피큐 벡터랑 피씨 벡터가 서로 뭐 한다는 거야? 평행한다는 거죠. 자, 근데 벡터의 평행에서는 조금만 기억해. 일치도 평행이야. 즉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점 A가 있고 여기 점 B가 있고 점 C가 있으면 우리는 에이비하고 이렇게 에이씨 하면 사실 이 두 직선은 일치하는 거죠. 그럼 우리는 일치하는데 벡터는 에이비 벡터하고 에이씨 벡터가 뭐하다? 평행한다고 한다고. 지금 무슨 말이냐면 겹치는 것도 평행으로 본다고. 벡터에서는.
벡터에서는 뭐도 평행으로 본다? 겹치는 것도 평행으로 본다고. 알겠니? 그럼 보세요. 지금 피큐랑 피씨 벡터가 평행인데 지금 봐봐. Q하고 P라는 똑같은 점에서 Q로 가는 점이나 C로 같은 게 평행이란 건 P점이 여기 있다면 Q하고 C는 여기 아니면 여기 있다는 거잖아. 둘 다 똑같은 데 있을 수도 있고 둘 다 똑같은 데 있을 수도 있고 둘 다 여기 있을 수도 있고 하나는 여기 있고 하나는 여기 있을 수도 있고. 무슨 말인지 알겠니? 결국 이 말이 무슨 말이야? P랑 C랑 P랑 Q가 뭐야? 일직선상에 있다는 거죠. 이해되겠니? 그 말은 뭐냐면 만약에 P가 여기 있으면 요 선상에 뭐야? 요 선상에 뭐가 있다는 거야? 요 선상에 Q가 있다는 거죠. 굉장히 어렵죠. 만만치 않죠. 진짜 만만치 않죠. 굉장히 어렵죠. 그렇게 되려면 얘들아 그러면 어떻게 돼야 될까? 그렇게 되려면 아 일단 기역은 맞죠? 기역은 맞죠? 얘가 이제 이씨피니까 맞지? 맞지? 기역은 맞아요. 그럼 그렇게 되려면 어떻게 돼야? 그렇게 되려면 직사각형을 하나 그리자. 그럼 여기 P가 있어. 어딘가 P가 있어. 이거의 몇 배? 두 배예요. 맞지? 맞지? 이거의 두 배. 그러니까 이렇게 가는 거. 맞지? 이거의 두 배야. 근데 어디서? P에서 몇 배? P에서부터 두 배로 갔잖아. 맞잖아. 맞지? 그러면, 그러면 요거하고 요거 연결했을 때 평행사변형의 삽꼭지점이 여기 있어야겠다. 지금 이 그림상은 당연히 안 되겠지, 맞지? 그럼 좀 느낌이 오지 않냐? 씨피가 뭐가 돼야 되겠니? 씨피를 연장하면 어느 점을 지나야 될 것 같아? 느낌상. 이걸 만약 이 두 점 C하고 P를 만약에 일직선을 딱 긋잖아. 그럼 느낌상 어디를 지나야 될 것 같아?
A를 지나야 될 것 같다는 느낌. 조금 깬또 비슷하게 느낌이 오잖아. 깬또 비슷하게.
음.
A를 안 지나면 아, 이 상황이 만들어질 것 같지는 않은데 라는 좀 추측. 자, 그럼 다시 한번 말하지만 선생님 많이 어려운데요. 그래서 쉽게 하는 방법은 또 있어요. 하지만 요 방법을 이해하는 게 더 좋아요. 벡터의, 그러니까 뭐, 뭐냐면 벡터의 그냥 연산 자체로 문제 이해하는 거. 그럼 일단 깬또 비슷하게 하는데, 깬또 비슷하게 하는 건데 이런 거지. 사각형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가 A, B, C, D가 이렇게 있는데 이 대각선이 이렇게 그렸어. 알겠니? 그러면 이제 씨피의 몇 배? 두 배. 그럼 여기가 P가 있어, 맞지? 맞지? 그러면 여기서 다시 요 길이의 몇 배? 두 배 갔어. 알겠니? 두 배가 요 점이 뭐야? 요렇게 연결했을 때 뭐가 되면? 평행 사변형 되면 제일 좋죠.
음.
요게 평행 사변형 되면 제일 좋죠. 맞니? 그럼 얘들은 몇 등분 되는 거야? 사 등분 되는 거죠. 왜냐면 요거의 두 배가 이거잖아.
음.
근데 이렇게 연결하면 평행사변형 대각선의 정, 중점이잖아. 그럼 얘가 사 등분 정도 되죠.
음.
결국 첫 번째 힌트에서 가르쳐준 건 뭐죠? 첫 번째 힌트에서 가르쳐준 거는 사각형 에이비씨디가 있는데 에이비씨디가 있는데 에이씨 연장선을 그었을 때 얘를 몇 등분? 얘를 사 등분해요. 얘를 사 등분해서 C에 가까운 점이 뭐야? P고 A에 가까운 점이 Q다. 이걸 알려준 거죠. 이, 이 줄이. 이 줄이.
음.
그러면 이렇게 되니까 봐봐. 다시 한번 보자. 피비 벡터 더하기 피디 벡터는 평행사변형 만들면 이 벡터가 되고, 맞지? 그럼 이 벡터는 이 벡터의 몇 배가 돼요? 당연히 두 배가 되겠죠.
음.
얼마나 재밌니? 요 한 줄이 이거예요. 알겠지? 얼마나 재밌니 플러스 얼마나 역같니? 요 한 줄이 이런 뜻이야. 이 복잡한 그림이 요 한 줄로 설명이 끝난다고. 그러니까 벡터가 대박인 거지.
음.
그럼 이제 요 문제는 다 푼 거지. 요 그림이 해석이 돼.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아직 안 배웠지만 나중에 배우게 될 거로 우리가 쉽게 풀 수 있는 방법이니까 꼭 기억해. 아, 꼭 기억이 아니고 그러니까 이거는 두려움을 극복하는 차원에서 보자고, 알겠지? 자, 요거 두 개가 이씨피 벡터면 이로 나누면 이 뭐야? 피비 벡터 더하기 뭐야? 피씨 벡터, 피디 벡터는 씨피 벡터지.
음,
그럼 이 벡터하고 이 벡터가 같죠?
음,
근데 요 벡터는 뭐야? 우리가 여기가 피비가 있고요. 여기가 피씨가 돼 있으면 이렇게 연결하면 평행사면 제사 꼭지점이죠. 맞죠? 근데 그게 절반이니까 얘는 뭐냐면 이게 중점 벡터라고 불러요. 중점 벡터. 얘를 무슨 벡터라고 부른다고?
음,
중점 벡터라고 부른다고. 중점 벡터 알겠지? 그럼 얘는 뭐야? C에서 P로 가는 거라서 요 길이하고 한 칸씩만 더 가면 요게 똑같이 요거 두 개의 중점에 위치한다고. 그러니까 대각선의 중점 여기 위치. 그러면서 P는 여기 있으면 되겠죠.
음,
그러면 이제 요렇게도 가고 요렇게도 가니까 저 말이 틀린 말이 아니죠. 알겠니? 그래서 저걸 중점 벡터라고 불러요. 중점 벡터. 좀 이따 배워요. 좀 이따. 좀 이따 이런, 그러니까 좀 이따 풀 때는 그냥 이런 거 보자마자 이거 무조건 이로 나누는 거예요.
음,
이로 나누면 얘가 무슨 벡터? 중점 벡터. 자, 기역은 그냥 맞았고요. 니은은 한번 봅시다. 니은은 에이피 벡터는 에이씨 벡터의 사분의 삼이다. 맞죠? 얘가 일 대 일 대 일 대 일이니까 전체 사 중에 삼에 해당하는 거죠. 맞죠? 맞죠? 니은도 맞죠? 자, 에이디피, 에이디피, 에이디피 이 친구의 넓이가 뭐이면 삼이면 요 넓이는 팔이다. 이게 삼이면 얘가 몇 대 몇이에요? 이 대 일이잖아. 맞지?
음.
그럼 요 넓이는 뭐예요? 이죠. 맞죠? 그럼 이의 몇 배? 네 배니까 맞네. 맞죠? 다 넓이 똑같잖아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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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이 값수. 오케이, 미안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다음 장 넘어갑시다. 벡터의 성분과 내적. 자, 물 한 잔 마시고 할게요. 끊고.